요즘 추석 때가 되니까 그 제사에 대해서 이제 제 영상에 거기에 많이 노출돼가지고 거기에 막 댓글도 다는데, 참고로 이 제사, 집에서 지내는 제사하고 절에서 지내는 뭐 천도제나 이런 이거 어휘잖아요, 어휘. 그리고 말부터가 다르고, 근데 제사는 그냥 집에서 뭐 기제사 지내고 하는 건데, 그냥 조상들한테 이제 그냥 조상 공덕을 이제 제가 음식으로 대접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냥 유교 문화예요. 유교적으로 불교에는 원래는 제사는 없어요. 부처님이 제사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없고, 불교에서 하는 건 뭐냐면은 제는 베푸는 거. 그래서 뭘 베푸느냐? 이런 진리의 부처님의 말씀을 스님들이, 도력이 높은 스님들이 영가들한테 제를 지냄으로써 바른 깨달음을 깨우쳐라. 그런 제를 베품으로써 영가들의 영성을 향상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지내는 이런 제사는 그냥 음식 그때 이제 믿거나 말거나 조상님들이 와서 음식을 드시고는 간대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들은 이렇게 취식을 하잖아요. 살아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음식을 직접 먹어야지 맛을 느끼고 배가 부른데, 이 영가들은 촉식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몸에다가 이렇게 묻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보이진 않지만 그 제사를 지내고 난 음식은 향이 없어요, 거의. 맛도 좀 덜하고. 우리가 먹을 때 코가 막히면은 음식이 맛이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부처님 같이 이제 불보살님들은 견식이라 그래요. 견식. 그냥 보는 자체로, 공양 올리면 보는 자체로 이제 끄떡끄떡 하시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 제사, 집에서 지내는 이 제사하고 절에서 지내는 천도제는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집에서 제사 지내기 어렵고 하면은 요즘 절에 보면 영구 위패나 이런 거 많거든요. 그래서 절에 모셔주는 게 좋다는 걸 참고로 말씀드리고.